자, 다이아 솔랭일기 삼 편인데요. 이번엔 제가 사이온으로 그 신짜오, 신짜오 상-, 상대를 해요. 이번엔 신짜오가 버프를 먹으면서 막 이곳저곳 전 라인에 다 나타나더라고요. 일단은 인베를 들어가 보는데 렐이랑 같이 아무도 없어서 그냥 저는 바로 top으로 복귀했죠. 근데 피들이, 피들이 여기서 잘리는데 그냥 가만히 <laughs> 서 있어요. 그냥 포기를 했는지. 그래서 이거, 어, 이걸 어떻게 이기나 걱정을 많이 했는데 일단은 플레이를 했죠. 그래서 leash 해주고, leash를 안 해줬구나. 피들이라서 leash 필요 없으니까. 이렇게 딜 일 렙 대결을 되게 잘 해놨어요. 이렇게 W를 켜놓고 일 렙 때는 항상 W 키고 평타 한번 때려주고 보호막 강타 들었으니까 착취랑 같이. 그 다음에 한, 다시 터트릴 수 있을 때까지 도망가요. 그 다음에 W를 다시 터트리면 딜교를 이렇게 이득을 받을 수 있죠. 게다가 얘는 도란검이고 저는 뭐냐 부패 물약이니까 제가 훨씬 라인 유지력이 좋죠. 일단 이 렙을 찍었으니까 조금 조심하게 해주고, 이렇게 들어오고 나면 신짜오는 그냥 이렇게 full charging Q를 맞을 수밖에 없어요. 이 W가 생각보다 아프더라고요. 이게 점화 점멸 둘 다 썼으니까 이제 이기는 거는 시간 문제죠. 근데 여기서 그냥 라인이 프리징 해놓고 이렇게 집을 갔어야 됐는데 넉턴이 올 생각을 못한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일단은 죽기는 하는데 W 아껴놨다가 마지막에 쓰고. 근데 여기서 넉턴을 못 잡긴 했지만 그래도 점멸을 뺐으니까 이 정도면 이득이에요. 그러니까 바로 텔포 타고 오면 되니까. 저번에 얘기했던 거랑 똑같죠? 여기서 또 프리징은 못하고 우리 미니언이 더 많아서 일단은 천천히 라인을 밀어줘요. 그러다가 이게 팀이 여기 싸우는 걸 봐서 일단은 빨리 밀어주고 합류를 하러 가요.
Difference between success and failure.
얘를 잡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점멸을 뺐으니.
이 라인이 이렇게 당겨지면 여기서 부시를 항상 잘 이용해야 돼요. 일단은 얘가 나보다 레벨이 높으니까 일단 좀 사려주고, 정글이 아직 없어도 있는 척 이렇게 한번 해주면 얘가 소극적으로 할 수밖에 없게 돼요. 일부러 바보 연기 해줘가지고 피들스틱 올 때까지 이렇게 버텨주고, 점멸 없으니까 그냥 죽어야죠. 그래서 라인을 밀어주고 집으로 가죠. 여기서는 육 렙을 찍으려고 제가 한 라인을 더 밀었네요. 보통에다가 궁 키고 가려고. 그래서 일단은 궁을 쓰는데 제가 이거 궁을 되게 못 썼어요, 여기서. <laughs> 이게 얘가 위쪽으로 도망가면 되거든요. 대부분 애들은 이쪽으로 도망가는데 그러면 잡을 수 있거든요. 근데 똑똑한 애들은 다이아 정도 되면 다 위쪽으로 도망가게 돼 있죠. 그래서 저는 다시 천천히 top으로 가줘요. 근데 여기서 제가 본 거는 얘가 타워를 때리느라 mana를 다 쓴 거예요. 그럼 죽어야죠. 뭐 <laughs> 점멸도 없고. 근데 mana가 있었어도 이기긴 이겼을 거예요. 포탑 골드 하나 먹어주고 그 다음에 또 피들을 도와주러 가요. 이렇게 라인을 밀어놓고 합류를 해주는 게 좋죠. 사이온은 혼자서 캐리할 수가 없으니까. 여기서 얘 궁을 막으려고 그랬는데 점멸로 못 막게 됐어요. 그래서 피들궁이랑 같이 사일러스 잘라주고 다 잘라주죠. 톱을 먹어주고 라인으로 다시 복귀. 라인을 계속 프리징 해주려고 그랬는데 여기 또 싸움이 일어나가지고 가다가 이미 싸움이 끝나버려가지고 다시 top으로 가서 계속 프리징을 해줬어요. 그래서 이렇게 계속 밀고 있다가 얘네들이 전령에 싸우는 거 보고 빨리 밀고 최대한 먹고 일단은 가줬죠.
신짜오가 이렇게 덤비는데 덤비면 죽어야죠 뭐.
Killing spree.
근데 여기 다 top 쪽에 보여가지고 일단은 제가 다 뺐어요. 그래서 이렇게 잘리게 되는데 그래도 둘 다 잡았으니까 이득이죠 뭐. 우리 이즈가 정말 잘해주고 있었죠. 그래서 저는 이제 bottom으로 가요. 우리 팀이 용을 먹고
Red team has slain the dragon. Turret plating will soon fall.
이렇게 mid를 합류해주러 가죠.
Red team
사일러스 잡아주고 녹턴도 잡아주고.
Red team double kill.
이 정도면 사실 게임이 끝났다고 봐도 되죠. 여기서 제가 점멸을 너무 일찍 쓴 게 점멸을 아꼈다가 마지막에 썼으면 잡고 나가, 살아나갔을 텐데 이게 아쉽죠. 그래도 셧다운 골드를 레오나가 먹었으니까 그나마 괜찮아요. 다시 라인 밀러가지고
Blue team's turret has been destroyed.
라인을 계속 bottom에서 split을 해줘요.
Blue team's turret has been destroyed.
제가 지금 이 렙 찬데다가 템 차이가 나는데 얘가 얘한테 질 리가 없죠. 그래도 여기서 녹턴한테 죽기는 하지만 녹턴을 잡아버려요. <laughs> 얘가 바보같이 계속 있어가지고. 여기서 저는 팔 킬에 씨에스는 잘 못 먹었지만 팔 킬에 사 어시니까 꽤 잘 컸죠. 그래서 mid로 합류해주러 가고
Blue team's turret has been destroyed.
용 나올 타임이니까 용 쪽으로 가줘요. 제가 여기서 너무 커가지고 이렇게 네 명, 세네 명을 한 번 혼자서 zoning을 할 수가 있어요. 들어오지 못하게. 들어와도 저를 못 죽이는 걸 아니까.
욕먹을 수 있게 혼자서 이렇게 zoning 해주는 거예요. 존재감이 되게 크죠?
Red team has slain the dragon.
여기서 <laughs> 제가 이즈를 레드를 주려고 이렇게 leash를 해주고 있는데 얘가 이렇게 <laughs> 뺏겨버려요. 일부러 못 먹, 녹턴 못 먹게 하려고 궁까지 써줬는데 궁 핑하죠. 짜증나서. 다시 신짜오 잡아주러 가는데 얘가 눈치를 채고 빨리 집으로 가죠. 그래서 여기 싸우니까 텔포를 타주고, 이거는 우리 팀이 너무 잘 커가지고 이길 수밖에 없죠.
Godlike. Red team double kill.
그래서 이기고 그냥 끝까지 밀어줘요. 아니, 바론을 같이 서렌을 쳐버렸네 여기서.
A summoner has disconnected.
그래서 뭐 이렇게 다시 이겼죠.